강도 높은 지출 구조 조정이 필요합니다.
무역수지 적자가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십오 개월째 적자입니다.
한국은행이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삼 개월 만에 또 낮췄습니다.
물가가 십칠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정부와 기업은 한 몸이고 원팀입니다.
예산 구천억 원을 풀기로 했습니다.
기업과 부자의 세금을 확 내린다.
금산분리 제도가 대폭 완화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의 개정을 추진합니다.
인천공항공사 같은 경우 한 사십 퍼센트 지분을 민간에 팔자는 거죠.
사실상 공공돌봄을 민간 위탁으로 돌리겠다는 건데.
경찰과 관계 공무원들은 불법 행위에 대해 엄정한 법 집행을 해줄 것을 당부합니다.
영장 집행하겠습니다. 비켜주십시오.
공공기관 보수를 직무급제로 전환하고 성과급 비중을 늘리기로 했는데.
근로시간 면제제도 및 전임자 운영 현황을 조사합니다.
단체 협약에서 관계 법령을 위반했고
재벌 강화, 공공성 파괴, 노조 탄압, 하나로 연결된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정부가 핵심 정책으로 강력히 추진하고 있다. 단위 사업장 각각의 대응으로는 막을 수도 버틸 수도 없다. 공공노동자 모두가 단일한 대오로 강력한 총력투쟁에 임해야 한다.
경제 위기를 틈탄 시장주의 확대에 맞서 전 세계 공공노동자가 투쟁하고 있다. 우리도 민생 파탄, 민주주의 후퇴에 맞서 각계각층의 공동투쟁이 시작되고 있다. 정부의 의지가 아무리 강력하다 한들 우리 공공부문 노동자들이 더 강력한 의지로 하나로 뭉쳐 싸우면 승리는 우리 것이다.